BMW하고 벤츠는 차이가 있어요.
네.
맥주 이렇게 따르잖아요. 맥주 500cc.
네.
근데 이게 BMW는 맥주로 꽉 찬 500cc야. 벤츠는 이게 거품이 막 이만큼 있는 거지 이게.
아, 자주 거품이 어느 정도 있어야 돼요.
이거는
맥주 아무것도 모르시네.
그렇긴 한가?
예? <laughs> 아, 그래야지 맥주가 이걸 막아줍니다. 공기가 나가는 거를.
같은 돈을 쓰면 우리가 더 좋은 거 사면 좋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이제 이걸 샀다.
가격 대비를 말씀하시는 것 같네요.
그렇지요, 그렇지요. 예.
너무 실망스럽다. 이거 뭡니까 이거?
요거는
아, 나
수입차는 원래 수입품으로 장식을 해줘야 됩니다.
어디서 한 건데요?
아, 그 저 가까운 나라 있잖아. 저기, 이거.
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쏜다.
아이, 그것도. 그렇지, 그치, 그치. 아이, 그것도 그렇게.
<laughs> 아, 그리고 예전에 저희가 우리 무당님 차를 빌려가지고 모델 리뷰도 찍고 리뷰도 찍었던 M8 컴페는 배기가 꽤 남자다.
아이. 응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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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